작년에 오픈한 속초 카시아 다녀와봤습니다. 여기도 새로 생겨서 그런가 평점이 낮던데 일단 로비는 크고 시원시원했습니다. 체크인하고 객실 가는데 복도가 뚫려서 밝더라고요. 우리는 가장 인기 있는 객실을 5만원 정도 추가해서 패밀리 클럽 패키지로 예약했는데 방이 웬만한 호텔 스위트만큼 넓었고 ocean view 통창에 발코니 좋았습니다. 근데 방마다 각도가 애매해서 잘못 걸리면 옆동에서 잘 보이겠더라고요. 넓은 욕조, 실제 조리 가능한 주방에 아이 소파, 아이 텐트, 아이 용품, 귀여운 인형, 목욕 장난감까지 있었습니다. 수영장 가봤는데 들어가자마자 키즈 풀 있고 실내 메인 풀은 측면이 통유리여서 재밌었고 야외 인피니티 수영장은 넓고 전망 좋았습니다. 다만 수영장이 패키지가 아니라면 성인 정가 8만원으로 비싸서 별로입니다. 객실 욕조에서 한 번 더 놀고 저녁 먹으러 로비 식당에 갔는데 적당히 맛있게 먹었고 패밀리 라운지라고 가봤는데 먹을 건 딱히 없고 보드게임 정도 할 수 있더라고요. 다음날에는 포함된 조식 먹었는데 음식 종류가 막 엄청 많다 정도는 아니었지만 불편한 부분 없어서 잘 먹고 나왔습니다. 이렇게 놀면 평일 비수기인데도 가격이 60만원이 넘어갑니다. 수영장 요금 별도인 것도 별로고 솔직히 이 정도 금액 주고 올 곳은 아닌 것 같아. 저는 옆에 속초 롯데리조트 갈 것 같아요. 직접 다녀와 본 가족여행 후기와 비용을 알고 싶다면?